우와, 오.
Headlines read, anarchy's on the rise in the West.
짠! 이번 영상은 노매뉴얼과 함께하는 영상인데요. 노매뉴얼은 street한 무드의 브랜드로 저희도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또 요즘 개강을 했다 보니까 학교 다니면서 너무 후줄근하게만 입으면 기분이 안 좋잖아요.
별로지.
편하고 daily하면서도 뭔가 멋쟁이처럼 입을 수 있는 그런 코디들도 가져왔고 각 제품들도 자세히 보여드려볼게요.
그리고 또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이 저희 영상이 올라가는 날부터 9월 17일까지 7% 할인이 들어가니까 다들 구매하실 때 참고하셔서 예쁜 제품 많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저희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으로 구독자 이벤트도 가져왔으니까 저희가 어떤 제품을 가져왔는지 궁금하시다. 그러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Twists and turns, blurring all the lines we.
짠! 상의는 저희가 진짜 마음에 들어가지고 두 색상 다 가져온 MOTOCROSS 저지예요. 이 printing을 보고 저희가 완전 꽂혔단 말이죠. 이런 그라데이션의 느낌도 너무 마음에 들고 하나만 입어도 포인트가 될 만한 간지가 작살인 그런 옷이에요. 저는 오버핏으로 입고 싶어가지고 라지 사이즈로 선택했거든요. 기장은 딱 적당한데 팔 기장은 좀 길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손에 워머를 끼울 수 있어가지고 주름이 지면서 핏이 또 예쁘게 잡혀가지고 라지 사이즈가 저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로고도 귀엽게 들어가 있고 또 이 밑단이 이런 식으로 생겼더라고요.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예요. 뒤에는 또 예쁜 printing이 들어가 있다는, 통풍이 잘 되는 저지 재질이어가지고 살짝 선선해지면 진짜 잘 입을 만한 저지 추천! 하의는 이런 그레이색 parachute pants로 같이 코디를 해줬어요. 제가 이런 나일론 재질의 팬츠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나일론 면 혼방이어가지고 가을 겨울에도 따뜻하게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안감도 있어가지고 약간 두께감도 있어요. 제일 작은 사이즈로 선택했거든요. 허리가 입으면서 골반이 약간 끼더라고요. 골반이 넓으신 분들은 사이즈를 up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밑단에 string이 있거든요. 그냥 이렇게도 입을 수 있고 조여가지고 입을 수도 있어서 이 점도 마음에 들었어요. 귀엽게 포켓이랑 로고도 있어요. 진짜 편하면서도 예뻐가지고 daily하게 잘 입을 만한 바지예요. 이 코디에 잘 어울릴 만한 string bag을 또 가져와 봤는데요. 검정색이랑 그레이색으로 배색이 들어간 힙한 느낌의 가방이고 로고도 귀엽게 들어가 있어요. 이런 string bag들은 수납 공간이 아쉬웠던 적이 진짜 많거든요. 이 제품은 mesh망 포켓도 있고 안주머니가 하나 따로 달려있단 말이죠. 아이패드는 당연히 들어갈 정도로 수납력이 좋단 말이에요. 학교 다닐 때도 잘 들고 다닐 만큼 활용도 높은 가방이에요. 그리고 이 뒤에 어깨끈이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원하시는 길이로 조절할 수 있다는 점. 이 가방 하나만 딱 매줘도 완전 포인트가 되거든요. 고프코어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이거 진짜 추천하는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좋을 만한 재질의 가방이에요. 요거는 룩에 포인트 주기 좋은 hairy 비니예요. 저는 이 그레이 색상으로 가져왔는데 중간중간에 흰색 털이 이렇게 뽀용뽀용하게 박혀있거든요.
진짜 귀엽다.
이게 약간 회색 아기 고양이 같은 느낌도 들면서 어느 옷에나 잘 어울릴 만한 색감이에요. 그리고 깔끔한데 핏 예쁜 비니 찾기가 은근 어려운 거 아시죠? 저도 비니 사서 실패해가지고 약간 열받은 적도 있거든요. 근데 이 비니는 여러 번의 샘플링을 통해서 이 위쪽 상단이 뜨지 않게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딱 썼을 때 얼굴이 꼴뚜기가 되지 않고 두상에 착 감긴다는 느낌이 들어서 진짜 마음에 드는 핏이었어요. 진짜 추천해요. 추천 추천. 그리고 여기 이렇게 노매뉴얼 로고가 깔끔하고 귀엽게 들어가 있어요.
짠! 먼저 상의는 뽀용뽀용한 이런 가디건으로 따뜻하게 코디를 해줬는데요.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맨살에 입어주면 기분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집에 가지고 있는 그 털애기 가디건에 비해서 털 빠짐이 엄청 적어가지고 이 점도 너무 좋았어요. 저희는 이거를 제일 작은 사이즈로 했는데도 되게 넉넉한 핏으로 떨어져가지고 사람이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연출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조그마한 주머니가 있어서 간단한 거 넣고 다니기엔 좋을 것 같아요. 오묘한 색감에 자개 단추로 돼 있어가지고 이 그레이 색상 털애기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어디든 잘 어울리는 그런 그레이 색상이라서 그냥 반팔이나 나시에 툭 걸쳐서 데일리하게 너무 잘 입을 것 같고 가을, 겨울에 잘 어울릴 만한 other 컬러 제품들도 나와 있으니까 원하시는 색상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바지는 진짜 핏이 대박인 카고 팬츠. 재질이 이렇게 만져보면 되게 탄탄하기도 하고 이런 부자재들도 퀄리티가 꽤 좋아가지고 되게 오래 입을 것 같은 그런 바지예요. 그리고 요거는 XS 사이즈로 했는데 저한테 핏이 진짜 맞춤처럼 잘 맞는 거예요.
맞아. 진짜 딱 맞아.
그래가지고 완전 인생 바지 등급. 그리고 이렇게 카고 디테일이 앞에도 들어가 있고 옆에도 들어가 있어서 약간 어디서 봐도 예쁜 그런 바지예요. 다 이게 페이크 포켓이 아니라 진짜 주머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뒷부분에는 귀엽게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평소에 학교 다닐 때는 편하면서 예쁜 게 진짜 최고잖아요. 이게 면바지다 보니까 가볍기도 해가지고 손이 진짜 자주 갈 것 같아요.
먼저 상의는 가을에 걸치기 좋은 워싱이 너무 예쁜 청자켓으로 가져와 봤는데요. 빈티지 샵에서 볼 수 있을 법한 워싱감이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상세 페이지에서 봤을 때는 조금 더 청색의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더 흑청색에 가까워가지고 이 화면에서 보이는 색이 정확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절개 포인트가 사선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요 점도 되게 독특하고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단추에도 이렇게 노매뉴얼이라고 들어가 있는데 이런 디테일도 되게 귀엽다는 점. 안쪽에 이런 속주머니가 하나 있더라고요. 이것도 되게 좋았어요. 노매뉴얼 로고가 박힌 이 베이지색 패치가 들어가 있는 점이 되게 포인트가 돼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맞아요.
이 폼은 되게 넉넉한데 기장은 딱 적당해가지고 아무데나 잘 걸치고 다닐 만한 그런 청자켓이에요. 하의는 방금 보여드린 자켓이랑 셋업으로 나온 바지를 가져왔는데요. 같이 입었을 때가 진짜 훨씬 더 간지가 나는 제품이거든요. 아까랑 동일하게 사선으로 이런 절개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로고도 자수로 되게 귀엽게 들어가 있어요. 이 제품은 사실 뒤쪽이 더 마음에 드는 제품인데요. 이 뒷포켓에 노매뉴얼 로고가 자수로 박혀있는 게 이 뒷모습에서 봤을 때가 너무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이 패치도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게 약간 밑으로 내려가면서 살짝 좁아지는 핏이거든요. 좀 넉넉하게 입고 싶어서 S 사이즈로 선택했어요. 아무튼 이 제품은 진짜 셋업으로 구매해서 입으시는 거 진짜 추천드려요.
Nothing left to show but these broken bones and busted souls.
짠! 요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MOTOCROSS JERSEY 옐로우 색상이에요. 요거는 두 컬러 다 다른 느낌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화이트 컬러는 좀 daily한 느낌이었다면 옐로우 컬러는 이 색감 자체가 되게 포인트가 돼가지고 좀 더 눈에 띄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뭐랄까 이 옐로우랑 블랙 컬러의 조화가 꿀벌 같기도 하면서 되게 힙하더라고요. 그리고 square neck이라 목이 좀 더 길어 보이는 느낌인 것도 좋았어요. 요거는 어딜 가든 내가 제일 튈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슬리브라 무난하고 평범한 슬리브가 질린다 하시는 분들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두 컬러 중에 취향껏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블랙 컬러의 carpenter pants랑 같이 코디를 해봤는데요. 디테일이 진짜 많고 귀여워가지고 마음에 들었던 바지예요. 먼저 바지 여기저기에 이런 천이 덧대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랑 포켓들이 있거든요. 근데 또 이 모서리 부분들에 이런 귀여운 버클들이 포인트가 돼가지고 되게 귀엽더라고요. 주머니 쪽이랑 이 뒤에 로고가 앞뒤로 박혀있거든요. 여기 실물로 보면은 눈에 그래도 보일 정도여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바지는 조금 크고 곱창진 느낌으로 입고 싶어가지고 사이즈는 S 사이즈로 선택했어요. 이런 물 빠진 것 같은 블랙 색상이어가지고 street하게 여기저기 코디하기 되게 좋을 만한 바지예요. 요거는 롱 슬리브랑 진짜 찰떡인 바이크 느낌의 볼 캡이에요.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이런 워싱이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너무 깊지도 않고 너무 얕지도 않은 진짜 적당한 깊이감이어가지고 두상에 되게 잘 맞는 느낌이더라고요. 블랙 색상이어서 무난하면서도 이런 자수 디테일들이 은근히 포인트가 되는 진짜 자주 쓰고 다닐 것 같아요. 이런 버클에 있는 디테일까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 이거 진짜 예쁘다.
이 버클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Headlines read.
짠! 요거는 좀 더 추워지면 입기 좋을 만한 니트 가디건인데요. 이게 완전 포근한 카키 색상이라서 더 따뜻한 느낌도 들고 이런 해골 모양 패턴이 뭔가 힙해가지고 스트리트하게 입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M 사이즈로 골랐는데 두께감이 있고 오버한 핏감이라 무게감이 좀 있는 편이지만 그만큼 따뜻하다는 거. 팔기장도 조금 긴 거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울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맨살에 입기는 살짝 따갑더라고요. 이렇게 작게 주머니도 있고 two-way 지퍼도 있어가지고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Didn't hear you calling my
짠! 요거는 딱 간절기에 걸치기 좋은 나일론 셔츠인데요. 제가 요즘 또 실버에 미쳐있는 인간으로서 실버 셔츠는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가져와 봤어요. 은은하게 광택이 돌아가지고 부담스럽지가 않은 그런 실버 컬러예요. 그리고 여기 화이트 로고도 은근 포인트가 되고 소매 부분에 이렇게 턱이 잡혀있는 포인트도 귀여웠어요. 단추를 잠갔을 때 이렇게 단추가 가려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깔끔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육각형 단추가 은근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그냥 반팔에 걸쳐가지고 잘 입을 것 같아요.
맞아. 예뻐.
하의는 실버 셔츠랑 잘 어울릴 만한 독특한 데님을 가져와 봤는데요. 요게 노매뉴얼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패턴의 데님인데 요런 곡선진 라인이랑 핏이 너무 예쁜 데님이에요. 그래가지고 옆태가 진짜 대박이에요. 옆태가 너무 예뻐. 그리고 사이즈는 XS는 골반 쪽이 좀 낑기는 느낌이라 S 사이즈로 널널하게 선택했어요. 그리고 뒤쪽은 절개 라인을 따라서 주머니가 있거든요. 진짜 신기하죠? 요게 이렇게 디테일이 예쁜 팬츠라서 좀 깔끔한 셔츠랑 잘 어울린 것 같아서 같이 코디를 해줬어요. 이렇게 노매뉴얼 FW 제품들로 6가지 코디를 보여드려봤는데요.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제품 있으셨다면 할인할 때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는 또 어떤 제품으로 가져왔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MOTOCROSS 저지가 제일 마음에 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저희가 요청드려서 가져와 봤어요.
이게 진짜 데일리하면서도 엄청 간지가 나서 진짜 이거는 최고야, 최고.
최고야, 최고야, 최고야.
짱! 근데 또 이게 인기가 많다 보니까 배송 조금 늦어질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Let him wear your shining crown.